후반 여자입니다. 얼마 전 남친에게 이별을 통보받았는데 이렇게 헤어지는 게 맞는지 궁금해서 글을 써봅니다. 만약 헤어지는 게 맞다 싶으면 정신 차릴 수 있게 뭐라고 말 좀 해주세요. 저에게는 일 년 만난 지금은 전남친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웃음 코드, 슬픔 코드도 잘 맞고 일 년 동안 만나면서 제대로 싸워본 적도 없는 사람이었죠. 아, 이런 사람이랑 결혼하는구나. 이런 사람이랑 같이 늙으면 재밌겠구나 하는 생각에 내년을 기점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내년 일정이라 아직 본격적으로 준비를 시작한 건 아니었고 그냥 부모님을 뵙기로 약속만 잡고 다음 달에 상견례를 하자는 식으로 흘러가고 있었죠. 해서 남친 부모님을 먼저 뵙기로 했습니다. 남친 집안이 시골인데 나름 어디 가서 꿀리지 않으려고 어머님, 아버님 선물 세트를 각각 준비해서 남친 집에 인사를 갔습니다. 식사를 끝내고 난 후 후식으로 과일과 커피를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평범하게 아버님은 뭐 하시니? 어머님은 뭐 하시니? 이런 얘기가 오갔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어머님께서 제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하고 물어보시더군요. 뜻하지 않은 질문에 조금 당황하기는 했었지만 저희 집도 제사를 지내기에 크게 부담 갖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나 죽으면 제사는 지내주겠네 하고 말씀하시기에 네? 하고는 웃으면서 어영부영 넘어갔습니다. 이후 다음 얘기가 우리는 애들 혼자 커라 주의라서 너네 뭐 결혼할 거면 알아서 하고 우리한테 손 벌리지 말아라 하는 거였습니다. 이건 남친과 저도 보탬받을 생각이 없었기에 저희도 저희끼리 준비하기로 이야기를 끝냈어요. 라고 흔쾌히 말씀드렸네요. 저랑 남친 둘 다 서울에서 각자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상태였기에 서울에서 작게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이야기를 끝낸 상태였거든요. 근데 다짜고짜 아버님께서 시골 와서 살래? 딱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말에 시골에서 직장을 잡으라는 건가 싶어 그럼 결혼하고 나면 여기서 직장을 구해볼게요. 라고 하며 넘어가려 했습니다. 근데 아버님 입에서 아니지. 너도 내 아들 따라 농사 지어야지. 하고 말씀하시네요. 여기서 제가 더 당황스러웠던 건 남친과 이미 끝난 얘기로 알고 있었는데 남친이 굳은 표정으로 아, 네. 딱 이렇게 대답하고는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거죠.
그렇게 어영부영 첫 만남이 끝나고 남친 집에서 나왔고 시골에 바닷가가 있어 그 근처 숙박집에서 하루 묵기로 했습니다. 그러고는 오늘 하루 고생했다는 의미로 숙박집 근처 술집에 가서 얘기를 나누게 되었네요. 거기서 남친이 열심히 카톡을 하기에 누구랑 그렇게 톡을 하냐 물었더니 본인 엄마랑 하고 있다며 톡 내용을 보여주는 겁니다. 한껏 웃으며 보여주는데 그 내용이 니네 누나 시집가서 처음 인사드릴 땐 그쪽 부모님이 후광이 나고 빛이 나서 어쩔 줄 몰랐다고 하더라. 그래서 나도 땡땡이 만나면 테스트 해봐야지 했는데 나는 그런 건 못 느끼겠어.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그 말에 남친은 아, 진짜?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 웃으며 답하는 그런 대화를 이어가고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처음에는 그냥 표현 방식이 그렇구나 싶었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이게 내가 초면에 들을 말인가? 얘는 저런 얘기를 하는데 나한테 보여주면서 웃는다고? 하는 생각이 들면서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 후 일주일 동안 고민하다 그 다음 주에 저희 부모님을 뵙기로 해서 남친에게 우리 아빠가 이상한 말 하면 내가 끊을 거야. 이런 식으로 돌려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친이 아니야. 아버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 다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 하고 말하더군요. 해서 저도 아니야. 듣다가 이상한 얘기가 나오면 내가 끊을 거야. 하고 단호하게 말해버렸네요. 제 말에 눈치를 챈 건지 혹시 우리 부모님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야? 라고 하기에 말이 나온 김에 어머님 아버님 뵀었을 때 오빠가 아무 말 안 하고 그런 대화를 나누면서 웃고 있는 게 서운했어. 그래서 나도 우리 아빠가 그런 느낌의 대화를 하면 내가 자를 거야. 하고 말했죠. 그랬더니 제가 그냥 본인 부모님을 불편하게 생각해서 그런답니다. 이 말을 시작으로 서로 아니다 맞다 옥신각신하게 되었고 결국 싸움으로까지 이어졌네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나는 너처럼 부모님한테 편하게 못하고 너가 바라는 중간 역할을 할 수 없으니 헤어지자 라는 이별 통보가 와 있었습니다. 순간 머리가 띵 하면서 아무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나름 좋게 말하려고 애써서 한 말이었는데 저런 식으로 나오니 저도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해서 그래, 너 믿고 하는 결혼인데 너마저 믿을 수 없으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헤어지자. 라고 보내버렸네요. 그렇게 이별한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 문제는 머리로는 이대로 끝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 사람이 잊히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랑 웃음 코드도 맞고 평생을 함께 늙어도 재밌을 것 같다는 걸 처음 느껴본지라 이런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이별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이런 식으로 통보라니 싶기도 하고 우리가 이렇게 쉽게 끊어질 관계인가 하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을 만나는 기간 동안 정말 서로 좋아 죽어서 행복했고 단 한 번의 싸움도 없이 잘 지냈는데 말이죠. 제 이야기를 들은 친구들은 조상이 도운 거다. 그런데 시집가면 안 된다. 평생 고생할 거다. 하고 말합니다. 물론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헤어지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친구들의 말대로 이대로 헤어지는 게 맞는 거겠죠. 정신 차릴 수 있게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아마 그동안 안 싸운 게 서로 맞아서 그랬다기보다는 남친이 일방적으로 맞춰줬던 것 같아요. 쉽게 끊어진 게 아니고, 아, 얘랑 결혼하려면 나만 맞춰줘야 되는 게 아니라 부모님하고도 불편해질 각오를 해야 되는 거구나. 감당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었던 거죠. 근데 저런 시부모라면 그냥 끝내는 게 맞습니다. 연애와 결혼은 달라요. 부모 앞에서 본인 생각조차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사람 같은데 그런 사람이 아내가 부당한 일을 당한다면 지켜줄 수 있을 것 같나요? 그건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 집안에 들어갔다가는 평생 시부모 종년으로 살게 될 겁니다. 알아서 놓아주겠다 하니 잘됐다 생각하고 끝내세요. 두 번째, 결혼 일 년도 안 돼서 그 부모 때문에 남자 뚝배기를 깨고 싶어질 것 같은데요. 지들이 뭐라고 테스트며 농사지어라 마라 하면서 남의 인생 설계까지 늘어놓나요? 님이 한 선물 세트가 아깝습니다. 아니, 선물 세트로 남은 인생을 구제한 거니 싸게 먹힌 건가? 그냥 이대로 조용히 끝내세요. 그 남자는 절대 아닙니다.
세 번째, 남자가 술, 담배 안 하면 딱히 여자랑 싸울 일이 있나요? 연애 일 년밖에 안 된 상황에서는 어지간하면 여자한테 다 맞춰주지 않아요. 남자나 여자나 속마음은 다르지만 뭐든 잘 맞다고 말하고 싶지 않나 싶습니다. 속궁합이 잘 맞는다 거짓말하고 대화할 때 어지간하면 웃어주고 맞장구 쳐주고 어지간한 성격이면 다 맞춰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게 평생 갈 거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네 번째, 첫인사 자리에서 제사 타령에 강제 시골행까지 요구하는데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던가요? 그리고 님 남친이라는 작자도 이미 미래에 대한 계획을 잡아놓은 상태라면 그걸 부모님께 제대로 전해야죠. 거기서 내라고 대답하면 시골에서 농사 지으면서 살겠다는 건가? 저런 시부모라면 남자가 내 편이라도 결혼하기 싫을 것 같은데 심지어 헤어지자는 이유가 중간 역할을 못할 것 같아서라니. 그 남자랑 결혼하면 평생 시골에서 농사 지으며 시가의 종년으로 살게 될 겁니다. 안 봐도 뻔하지 않나요? 제발 정신 차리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